사백팔십칠 번. 자, 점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X축의 양의 방향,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어떠한 직선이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X축에 이루는 각이 여기 양의 각, 여기가 육십 도다라는 거. 그러면 뭐야? 직선에서 이 X축에 이루는 양의 방향의 크기, 얘가 주어지면 뭘 할 수 있다? 직선의 기울기를 알 수 있다라는 거지. 어떻게 직각삼각형을 그리던 이 점과 이 점 해가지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해주면은 뭐다? 일정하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해주면 이거 삼각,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 탄젠트랑 같기 때문에 탄젠트 육십 도가 기울기. 그래서 루트 삼이 기울기다. 그러면서 요 점 지나니까 직방 세우면 y는 루트 삼에 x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 그래서 y는 루트 삼 엑스에 플러스 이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육십 도를 이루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라는 거죠. 자, 사백구십사 번. 이번엔 세 점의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 A가 삼, 사, B가 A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C가 일, A 마이너스 일인 직선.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도록 A, B, C 이렇게 세 개의 점 한 직선 위에 있도록 하는 모든 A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일직선 위에 있으면 A와 B를 가지고 기울기를 구하나 B와 C를 가지고 기울기를 구하나 그게 같다라는 거. A랑 C를 가지고 구해도 같은 거고. 자, 그러면 일단 A가 없는 A, 어, 문자 A가 없는 점 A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의 기울기가 같다로 식을 세울게. 그럼 B와 A를 지난 직선의 기울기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은 A와 C를 지난 직선의 기울기 삼 빼기 일분의 사 빼기 A 마이너스 일. 둘이 같아야지만 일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어, 여기가 마이너스 십, 여기가 이, 그 다음에 여기가 A 마이너스 육, 여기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대각선끼리 곱한 게 같다로부터 마이너스 이십은 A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마이너스 양쪽에 곱하면 이십은 전개했을 때 얘가 A 마이너스 오 될 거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에이 더하기 육, 오, 삼십. A제곱 마이너스 십일 에이 더하기 십은 영이다. 모든 A의 값의 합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는 마이너스 A분의 B 십일이다 라는 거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아니면 인수분해해서 구해도 되고, 근데 어차피 합만 구할 거니까 굳이.
자, 직선 엠엑스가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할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주어진 세 점을 갖는 삼각형은 어떻게 그려지는지 먼저 좌표평면 위에 그려놓고 생각을 해볼게. 자, 원점이 영, 영, 이, 칠, 점 A 이, 칠, 그리고 B가 십, 마일. 그래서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O A B에 대해서 지금 y는 엠엑스, 얘는 뭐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란 말이야. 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이 원점이 이 삼각형의 꼭지점이기 때문에 얘의 대변에 있는 A와 B를 이등분시키는 중점을 지나야, 하나의 삼각형에서 두 개로 쪼개지면 밑변의 비가 곧 넓이의 비. 그래서 중점을 지나야 넓이가 이등분이 된다라는 거죠. 됐어? 그래서 얘의 중점, A와 B의 중점 구해보면 둘 더한 다음에 나누기 육, 둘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얘를 지나도록 하는 상수 m의 값 갖다 대입해주면 삼은 육 엠. 따라서 m은 이분의 일이다 라는 값이 나오겠죠. 자, 오백 번 가보면, 자, 이번에는 이 직선의 그래프의 개형에 대한 문제인데 다음과 같이 부호가 주어졌을 때 얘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찾아라 라는 게 문제죠. 그럼 일단 얘 그래프 개형을 하려면 기울기와 y절편의 부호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그래서 기울기와 y절편을 알기 위해서 y는으로 정리, 정리를 해주면 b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c, 그래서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고, 이제 주어진 조건으로부터 부호를 따져보면 일단 a랑 c랑 곱해서 영보다 큰 양수니까 둘의 부호가 똑같다. 그래서 뿔뿔로 우리가 정해놓고 해도 똑같이 나온다라는 거. 만화로 해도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둘이 곱했을 때 음수니까 c가 플러스면 b는 마이너스다. 그래서 b분의 a는 마이너스분의 플러스니까 얘가 마이너스라서 기울기는 플러스가 되겠죠. 기울기는 플러스, 기울기는 플러스고.
B 마이너스고 C 플러스면 요만큼이 마이너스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얘도 플러스. Y 절편도 플러스. 그래서 얘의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면 오른쪽 위로 하면서 Y절편은 플러스가 되는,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삼 사분면이다, 사 사분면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정답은 사 번이다. 자, 오백이 번 삼 엑스 마이너스 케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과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 서로 수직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죠. 자, 얘는 두 개의 직선이 일반형으로 주어져 놓고 수직 조건을 이용하래. 자, 직선에서 수직 조건 나오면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는 당연히 떠올릴 거고, 이렇게 일반형으로 주어진 경우에는 표준형, 즉 y는의 형태로 바꿔서 수직 조건을 이용해야 되느냐. 그렇지 말고 일반형일 때는 x 앞에 있는 계수의 곱과 y 앞에 있는 계수의 곱을 더했을 때 영이다. 이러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거든. 그래서 일반형일 때는 이 조건 기억해가지고 풀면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x 앞에 있는 계수의 비의 곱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k 곱하기 일은 영이다 라고 식을 세우면 삼 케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는 영, 이 케이는 삼, 따라서 k는 이분의 삼이다 라는 거죠. 자, 오백육 번. 자, 수직 조건이 또 주어진 이번에는. 자, A가 삼 일 직선 y는 이 엑스 플러스 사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점 h의 좌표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 문제 읽어서 이해가 안 가면 그래프를 그려놓는다고 생각하면 빠르게 우리가 어떻게 풀지 감이 오는데, 자, 점 삼 일 여기가 A, A가 삼 일에서 요 직선 얘는 뭐야? 기울기가 이면서 y절편 사, 얘가 y는 이 엑스 더하기 사. 그래서 점 A에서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 의 좌표를 H라고 할 때 점 H의 좌표를 구하래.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점 A와 H를 딱 이으면 이 직선이 요 직선의 수직이지. 그래서 이 수직인 직선과 얘의 교점이 H다 라는 사실로부터 점 H의 좌표를 찾을 거다라는 거. 자, 그러면 요 직선 A와 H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수직이니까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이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더하기 이가 돼서 넘기면 x 더하기 이와이는 오다. 얘랑 얘의 교점 y 대신에 싹 넣어주면 x 더하기 이, y, 이엑스 더하기 사는 오, x 더하기 사엑스 플러스 팔은 오, 오엑스는 마삼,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 x 대신에 넣어주면 얼마야? 마이너스 오분의 육 더하기 사니까 오분의 오, 사, 이십. 마이너스 육 빼주면 십사. 이게 h의 좌표다라는 거죠. 마이너스 오분의 삼, 오분의 십사.
아, 잠시만요.
벌써 지워버렸어.
어, 아, 아니, 답만 쓰면 되는데.
답은 네가 계산하면 되지. 자, 이번에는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두 점 A와 B를 이은 선분 에이비를 수직 이등분하는 방정식이 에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B는 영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 A와 B 선분 에이비가 싹 있을 때 얘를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선, 얘의 방정식이 얘다라는 거. 그럼 일단 뭐다? 중점을 지난다. 중점 구하면 둘 더해서 나누기 영, 이가 중점이고, 수직이니까 A와 B를 지난 직선과 직선의 기울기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찾아야겠죠. 그래서 A와 B를 지난 직선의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얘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 넘기면 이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영.
얘와 얘 비교해주면 a는 이, b는 마이, a 더하기 b는 영이다 라는 거. 자, 오백십이 번. 이번에는 서로 다른 세 직선 ax 더하기 y 플러스 오는 영, 이엑스 더하기 by 마이너스 사는 영, 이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삼은 영에 의해서 좌표 평면이 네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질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서로 다른 세 직선, 일 번 직선, 이 번 직선, 삼 번 직선에 의해서 좌표 평면, 평면이 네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진 경우는 어떤 경우밖에 없냐면 바로 이 세 개의 직선이 다 평행할 때, 그때 일, 이, 삼, 사 평면이 네 등분이 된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그래서 뭐다? 좌표 평면이 네 부분으로 나누어질 조건 세 개의 직선이 서로 평행이다. 자, 그러면 세 개의 직선이 서로 평행이려면 x 앞에 있는 계수의 비, y 앞에 있는 계수의 비는 같고 상수항의 비는 달라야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지금 상수항은 다 주어졌네. 그럼 어떻게 구하든 상수항의 비는 다 틀리니까 x 앞에 있는 계수의 비, y 앞에 있는 계수의 비가 같다고 풀면 된다라는 거. 그럼 일단 얘네들의 b, 이분의 a는 b분의 일과 같다라는 거 하나. 또 얘네들의 b, 이분의 이는 일분의 b랑 같다. 이러면 평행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로부터 b는 일 나오고요. b가 일이면 a는 이다라는 게 나오겠네. 그래서 a 더하기 b 해주면 삼이다라는 거.
자, 오백십오 번 가볼게요. 직선 얘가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P를 지날 때 원점 O와 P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자, 일단 문제 조건에서 실수 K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 K에 대한 항등식을 만족하는 점 P를 찾아라 이 말이야. 그래서 이 주어진 x, y에 대한 일 차식을 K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지. 됐어? 그래서 전개해주면 케이엑스 더하기 x 더하기 사와이케이 마이너스 삼와이 더하기 육 케이 마이너스 팔은 영. 그래서 K로 묶어주면 x 더하기 사와이 플러스 육 케이에 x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이다. K에 대한 항등식이 되려면 K 앞에 있는 얘가 영이면서 동시에 얘가 영이야. 영이 돼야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x 더하기 사와이 플러스 육은 영, 하나랑 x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 얘들을 변변 빼주면 칠와이 더하기 십사는 영이다. y는 마이너스 이. y가 마이너스 이면 x는 이다. 점 P 이 마이너스 이고요. 오, 원점과 P 사이의 거리는 루트 x에서 x좌표 빼고 y좌표 제곱 해주면 루트 팔, 이 루트 이가 원점 사이의 거리다라는 거. 자, 유형 십 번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세우는 거. 뭐 교점을 직접 구해가지고 우리가 직방을 만들어도 되지만 교점을 구할 수 없는 복잡한 식이 있을 수 있어. 그래서 그럴 때는 항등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자, 엘원과 엘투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얘가 한 점에서 만난대. 그랬을 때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라 라고 한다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일단 몇 개 존재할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방 몇 개?
맞아.
어, 무수히 많아. 이 무수히 많은 직선들을 우리는 항등식 성질로부터 엘원의 왼쪽에 있는 요 일 차식 가져오고요. 엘투에 있는 왼쪽에 있는 일 차식 갖고 와서 두 개의 식 중 하나의 식에다가 K배를 해주면, 해줘서 더해줬을 때 우리는 이 K에 대한 방정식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지. K가 일이 될 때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 K는 어떠한 실수도 다 가능한 거야. 실수. 이해돼? 그랬을 때 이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이 직선들을 우리가 이렇게 통틀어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K가 영이면 얘가 사라지니까 얘가 의미하는 건 뭐? 얘가 되는 거고. 이해됐어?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을 표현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얘는 알아두시고요. 이거 가지고 오백이십 번 문제 풀어보면 좌표평면에서 두 직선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과 이엑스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 만나는 점, 만나는 점이 교점이죠. 두 직선의 교점과 사, 영을 지나는 직선의 y 절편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자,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 방금 전에 설명한 거대로 아무 식에다가 k배 해주면 돼. 더하기 k의 밑에 있는 식은 영이다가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방이 되고 거기서 또 이 점까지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또 다른 한 점이 주어지면 직선은 하나로 유일하게 결정된다라는 거지. 이 교점이랑 뭐 또 다른 점, 이 점을 지나는 직방을 찾아라 라고 하면 유일하게 하나로 결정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갖다 대입하면 k가 하나 나올 거고 그 k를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구해서 y절편 찾으면 된다. 자, 그러면 x 대신에 사, y 대신에 영 넣어주면 사, 영, 사, 영. 사 넣어주면 육 더하기 영 넣어주면 팔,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 케이는 영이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삼. k 마이너스 삼 넣어서 정리해주면 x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육, 삼, 십팔은 영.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더하기 이십은 영. 그럼 여기서 y절편 구할 거니까 x가 영일 때 y의 값, y는 사가 된다. 직선의 y절편은 사다라는 거죠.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유형. 자, 이거는 진짜 모르면 안 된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지금 미적분도 하고 있는데 이 공식을 모른다는 건 말이 안 돼. 자, 어떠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어떠한 점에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이 거리를 우리는 D라고 하죠. 점에 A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놓고 직방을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플러스 C는 영이라고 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플러스 C다라는 거. 그지? 이건 모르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오백이십이 번 두 직선의 두 직선이 만나는 점과 이 교점과 얘와의 사이의 거리니까 얘는 직접 교점을 구해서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해야겠지. 자, 그럼 밑에 있는 식에다 두 배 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십사는 영이다. 둘을 변변 빼주면 이렇게 이렇게 빼주면 y 플러스 이는 영이 돼서 y는 마이너스 이. Y 대신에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이엑스 더하기 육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 이엑스는 육, x는 삼이다. 그래서 두 직선의 교점 삼, 마이너스 이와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라는 거지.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절대값 육 더하기 이 빼기 이. 따라서 루트 오분의 육, 오분의 육 루트 오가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 유형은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어떻게 하면 돼? 평행하면은 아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구했을 때 다 똑같겠지. 그래서 얘 위에 가장 간단한 점 하나 찾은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해주면 된다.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한 직선 위에 가장 간단한 점, x 또는 y가 영이 되는 점이 간단하겠죠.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된다. 오백이십팔 번. 평행한 두 직선 삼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 삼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이 케이는 영 사이의 거리가 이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지.
그럼 밑에 있는 식은 k가 있으니까 위에 있는 식, k가 없는 위에 있는 식에서 가장 간단한 점, 점을 찾아. x절편 또는 y절편을 찾으면 돼. 얘는 x가 영이어야지만 y가 분수 나오나 얘도? 그냥 해. 분수 나와도. 자, x가 영이면 y의 값 얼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맞니? 어, 그럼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이가 되게끔 하는 k값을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 그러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절대값 영 넣어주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주면 이 더하기 이 케이. 얘가 이다라는 거죠. 그럼 절대값 이 케이 더하기 이는 오 곱하면 십. 이 케이 더하기 이는 십 또는 마이너스 십이다. 이 케이는 팔 또는 마이너스 십이, 케이는 사 또는 마이너스 육이다. 모든 실수 케이의 값의 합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죠. 마지막 유형 십삼 번 오백삼십일 번. 점 A, B가 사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영 위를 움직일 때 A, A 플러스 B가 나타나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취의 방정식. 우리가 찾을 점의 자취는 x가 a가 되고 a 더하기 b가 y가 되는 이 점의 도형의 자취의 방정식을 찾아라 이 말이야. 됐어? 그러면 x는 a, y는 a 더하기 b다라는 거 알 수 있고 또 한 가지 조건은 a, b가 얘 위에 있는 점이래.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한다라는 소리고, 즉 사 에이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라는 관계식을 알아. A와 B의 관계식을 아니까 우리는 이 A의, A와 B에 대한 관계식을 가지고 X, Y에 대한 관계식을 바꿔야 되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얘로부터 A 대신에 X를 싹 넣어주고 B 대신에는 B는 Y 마이너스 A가 되고 A가 X니까 B는 Y 마이너스 X랑 같다. 그래서 얘와 얘를 넣어가지고 X, Y에 대한 관계식을 찾으면 그게 이 점의 도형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지. 사 곱하기 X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은 영, 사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영, Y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 주어진 점의 자취의 방정식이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숙제는 오늘이 월요일이지. 백삼십 쪽까지.
오.
오, 실적, 실력 완성 문제는 뺐네요.